안녕하십니까? 김형윤 목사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꼽으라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학자마다 다를 것이고, 혹은 설교자들이나 혹은 성도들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성령 충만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여기에 이의를 달 사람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고 또 필요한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가장 많이 즐겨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성령 충만일 것이고, 또 일반 성도들이 기도할 때 가장 많이 호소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혹은 성령 충만을 받으라, 뭐 이런 내용이 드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간단한 문장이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름다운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성령으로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수만 했다면 우리 신앙생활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을 공급받고 지지받는다고 할 수가 있겠죠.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라고 사도 바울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즉 명령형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은 내가 뭐 받기 싫다고 안 받아도 되거나 내 취향이 아니라 해서 성령 충만을 무시하거나 무관심해도 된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반드시 성령으로 충만을 받기를 사모해야 되고, 성령 충만 받기를 힘써야 되고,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삶에 이르도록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요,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신적인 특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은 뭘까요? 이것 또한 신학자들마다 견해가 될 것이고 또 설교자들에 따라서 강조점이 다를 수는 있을 거예요. 또 성도들도 자기의 경험에 따라서 뭐 성령 충만을 구구각색으로 알고 있거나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저 개인적으로 성령 충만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합니다. 성령으로 지배를 받는 삶이다. 우리 인격이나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나 그리고 말과 행동에 있어서 범사에 있어서 성령으로 지배를 받는 삶, 이것이야말로 성령 충만이요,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이며 성령 충만을 경험하는 사람이 보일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이고 분명한 모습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성령으로 살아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것이 곧 성령 충만을 이루는 비결인 것이며 그것이 성령의 사람들의 가장 안전하고 아름다운 객관적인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성령 충만한 사람인가요? 성령 충만을 사모하신 분인가요? 우리의 인격이 있어서, 우리의 사고에서, 우리의 입에서 나간 말과 행동에 있어서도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고 성령의 지배를 받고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따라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진정한 성령 충만한 모습이요, 성령 충만한 삶이요, 성령 충만한 신앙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한두 번에 끝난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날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이고 계속돼야 될, 진행돼야 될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오늘도 저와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성령의 이끌리심과 성령의 지배를 받는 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과 축복을 보냅니다. 할렐루야!